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8월 중후순, 이날 기온은 무려 35도를 찍었는데요. 그럼에도 특별한 낚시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해서 먼 길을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저는 진해 삼포항에 와 있는데, 자, 지금 갈치 시즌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갈치 낚시라고 한다면은 뭐 7단, 15단 카드 채비로 해서 거의 뭐 조업하듯이 올리잖아요. 오늘 처음으로 시도할 낚시가 텐야라고 최근에 한 6년 정도 국내에 도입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약간 게임성을 높인 그런 씨알을 좀 선별해서 낚는 그런 낚시가 되겠는데, 오늘은 갈치 텐야 낚시 첫 시도지만 5지짜리 갈치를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갈치와 한치는 야행성이라 철저히 밤낚시로 이뤄집니다. 배는 오후 4시쯤 출항해서 밤새도록 낚시를 하고요. 항으로 돌아오면 새벽 대여섯 시쯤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체력 안배를 잘해야 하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유명하신 분.
아, 진짜 오랜만에. 기억하세요, 근데?
알지? 우리 그때 광어 그 다운 샷도 하고 그랬는데.
그 참돔 타이라바 한번.
아, 참돔.
서해. <laughs> 예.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성공하는 모습 보기 좋아요.
예. 아유, 아닙니다. 아, 오랜만에, 아유, 참. 아, 저 월간 낚시 온다는 얘기 듣고 네.
내려오면서 이름을 봤어요.
오랜만에 필드를 찾으니 낚시계 유명하신 분들, 반가운 얼굴들과 인사를 나누고요. 이제 슬슬 출항 준비를 합니다. 이때가 오후 5시. 사실 이날은 비가 예보돼서 걱정인데요. 어쨌든 배는 진해에서 2시간 정도 달려 포인트에 도착합니다. 위치는 대략 거제도에서 동남쪽으로 떨어진 바다 한가운데인데요. 포인트에 도착한 배는 갈치를 유인하기 위해 집어등부터 켜고 곧바로 낚시를 시작하려는데 어느새 식사 시간. 보통은 도시락을 주던데 이 배는 직접 만든 반찬을 제공하네요. 메뉴는 단촐하지만 딱 핵심만 들었죠. 이날은 좀 꿀렁거려 속이 안 좋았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잘 챙겨 먹어야 멀미도 예방되기 때문에 속이 더 안 좋아지기 전에 끼니부터 해결할까 합니다. 밥을 먹고 나서야 채비를 준비하는 입질의 추억. 최근 들어 갈치 텐야라는 새로운 낚시 장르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물고기 모양의 루어에 생미끼를 달아 한 마리씩 올리는 낚시입니다. 우선 선장님의 노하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훌치기예요.
예. 예.
이거는 무조건 훌치기라 생각하고 낚시하셔야 돼요.
예.
요게가 제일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목을 물어요. 항상 입질애가 놓치면 요게만 따먹고 요게는 깨끗해요.
아, 그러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죠, 미끼를.
무조건 자주 바꿔주세요.
아.
자, 와이어 첫 스타트는 요게다가 걸으시는 분도 있고 요게다 바로 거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예.
요 끝에 그냥 힘을 줘가지고 한 세네 번 돌리시면 이렇게 힘이 받쳐요. 요 침에 요 미끼가 꼽히게 머리를 <laughs> 다니고 모양이 안 나온다.
네.
그러니까 그냥 와이어로 부드럽게 그냥 감아 나가는 거예요.
아,
이걸 세게 감으면 살이 터져요.
예.
마무리는 요게 대가리 요렇게 돌리셔도 되고 밑에 돌리셔도 되고.
예. 이런 채비.
갈치 텐야는 정어리나 꽁치살을 쓰는데요. 가장 좋은 건 갈치를 잡아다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깨면 워낙에 살이 단단하기 때문에 꽤 오래 간다고 합니다. 낚싯대는 크게 캐스팅 게임과 베이트 게임이 있는데요. 지금은 캐스팅대를 준비했습니다. 갈치 텐야 전용대가 나오긴 하는데 없으면 무늬 오징어대도 좋고요. 베이트대는 9대1이나 8대2 힘세를 가진 갑오징어 또는 광어 다운 샷 또는 허리심이 좋은 타이라바대를 사용합니다. 릴은 2500에서 3000번 스피닝 릴 또는 베이트 릴을 쓰고요. 40-50m 공략을 위해 중형 전동 릴이 있으면 낚시가 한결 편합니다. 쇼크 리더는 카본 8호를 약 40cm 길이로 잘라다 원줄과 직결하고요. 끝에는 핀도리를 달고 준비한 텐야를 달면 채비 준비는 끝입니다.
텐야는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텐야는 챔질하면은 얘가 이렇게 꼽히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입 안에 앙창거리가 아니고 옆을 거는 거예요. 옆을.
예.
그래서 드래그을 줘버리면 올라오다가 빠져버려요. 드래그을 잠가가지고 감아 올리셔야 돼요.
아, 잠가서.
야들이 막판에 여기서 많이 빠져. 지금도 계속 빠지거든요.
아,
드래그을 주지 마요. 손맛을.
선장님한테 개인 교습도 받았겠다. 슬슬 잡아볼까요? 지금 어군 탐지기를 바깥에서 볼 수 있도록 화면을 설치했는데요. 저 빨간색과 그 아래 노란색, 흰색 등이 어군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부 갈치는 아닙니다. 일단 선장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데 과연 첫 수를 거둘 수 있을까요?
15, 36, 37, 38, 됐어요. 19, 요 정도에서.
우선은 미끼를 살랑살랑 흔들어주고 기다리는데
왔다! 오, 이거 뭐, 들어가자마자 바로 무네. 와, 드디어 첫수, 텐야를 첫수 했는데, 이야, 힘이, 오, 이렇게 잡아당긴다고? 힘 세봐요. 와, 씨. 자. 와. 자, 드디어 첫수. <laughs>
아직은 어렵지 않게 낚은 첫 갈치입니다.
한 3지 반 정도 돼 보이네요.
그런데 여전히 감을 모르겠는 입질의 추억.
이상한데? 전혀 안 오는데? 이게 가벼워서 그래. 지금 약 30g짜리 그래, 지금.
그렇지, 형님 가벼워서 그렇지.
예, 예.
야, 줄이 이래 내려가다가 섭비잖아.
예.
때리기지 이게.
아, 그런 거예요?
이거 입질도 못 느끼는 입질의 추억이라니.
뭐야? 이거 걸린 건가? 아, 뭐 어떻게 잡네. 뭐 힘쓰는데, 이상하게 힘쓰는데? 이거 뭐야? 갈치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과연 갈치가 맞을까요?
와.
지가 미끼가 저렇게 없어질 때까지 있었으니 걸린 게 신기하다, 걸린 게.
처음부터 잘하면 세상은 불공평하죠. 밤 10시, 이때부터 여기저기서 갈치가 많이 잡히기 시작하는데요.
우와.
이에 질세라 저도 한 수 보탭니다.
오. 오.
기존의 갈치 낚시는 뭔가 조업한다는 기분인데요. 텐야는 한 마리를 걸어도 풀치가 덤비지 못하니 씨알 선별이 되고 채비가 가벼워서 손맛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는 확실히 게임성이 짙은 낚시 같습니다.
<laughs> 와, 왔다. 와, 이거 뭐냐, 이거? 뭐 돌덩이가, <laughs> 오우씨.
안녕히 계세요.
삼지반이 저 정도 힘이면은, 야, 오지는 장난 아니겠는데? 와, 낚싯대 튼튼한 거 가져가겠구나. 이게 생각보다 갈치가 힘이 세네.
이번엔 갈치 낚시에서 궁극의 미끼라는 갈치를 써봅니다.
자, 이거를 이대로 잘 버틸려면 모르겠다. 한번 써볼게요. 미끼 갈다가 시간 다 보내는 낚시네.
과연 갈치들에겐 종조개살이 얼마나 맛있게 보일지. 확실히 바로바로 반응이 들어오는데요. 자식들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갈치살이 튼튼하고 여러 마리 잡아도 미끼가 훼손이 안 되니까 편하긴 하네요. 이게. 이대로 한두 마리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그런데 옆 조사님이 이상한 물고기를 낚았습니다.
줄로 묶어 잡았는데.
이거 점다랑어네. 점다랑어, 점다랑어. 점다랑어 이거 바로 해 떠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수면엔 온통 고등어 천지로 변하고, 시간은 밤 11시. 설상가상 비바람이 점점 거세지는데요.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바람 몰아치고 있고, 자, 이제 저기 잠깐 들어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선실로 피신해왔지만 이 와중에도 아랑곳 않고 낚시하시는 분들 보면 대단하죠. 사실 저도 소시적엔 저랬는데 지금은 촬영도 그렇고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한두 시간이 훌쩍 지났습니다.
요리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호사스러운데? 와.
주먹밥에 갈치회에 불질한 갈치회까지.
줘봐.
면 유비끼가 없음.
비가 그치면서 다시 활기를 되찾습니다.
진짜?
멀미 안 하면 이제 요거 해주고, 멀미 하면 요거만 하고.
아, 진짜요? 평소에도 이렇게 해준다고? 와, 깜짝 놀랐네.
아니, 그래서 갓 잡은 갈치의 맛이 어떠냐고요?
표정이 말해주지요.
큰일 난 사람만. 바람의 강도. 밑에 뭘 있어?
토치로 겉을 구운 회는 벌써부터 고소한 불향이 코끝을 자극하는데요.
어이구. 아마 나무 이파리 있을 거라. 어디 있노? 어느 게 맛있어?
새벽 1시, 잠시 멈췄던 낚시가 다시 재개됩니다. 베이트대로 바꾼 저는 어느새 입질을 받고 끌어올리고 있었는데요.
옵니다.
씨알은 3지반에서 4지 정도인데요. 아주 살짝 좋아진 느낌입니다.
한 마리 걸었어요. 저희 촬영 감독님 낚시시켰는데 잘 잡네. <laughs> 아까 한 마리 잡고 이번이 두 번째죠.
아까 한 마리 잡았어.
예. 그러니까 자, 올리고. 공식적인 첫 갈치. 이 정도 되는 씨알인데도 그렇게 막 힘을 쓴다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큰 문제가 생깁니다. 이날 경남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발령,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폭우에 더는 낚시가 불가한 상황. 이제 겨우 1시 반인데 아무래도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이날은 조기 철수로 인해 열 몇 마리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자, 오늘 잡은 갈치 손질 한번 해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배 안 가르고 내장을 제거하는 방법. 여기 항문 있죠? 요 항문 있는 데에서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창자를 끊어줍니다. 이렇게 여기 후두부라고 하기 좀 그렇게 대가리 쪽을 딱 해서 끊어줍니다. 이렇게 대가리 잡아서 쭉. 아니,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돼버린 적이 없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배를 갈아야겠다. 진짜. 보통 이런 구조 됐거든요. 이런 구조 돼서 요게 이제 쏙 빠져요. 요게 이렇게 해서. 예, 여기 보면은 이거는 부레인데 부레는 안 빼도 돼요, 굳이. 토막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렇게 적당히 먹을 만큼만 이렇게 한 마리씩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 이렇게 해서 쭉 하면은 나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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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사실 소비자들은 당일 잡은 갈치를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을 겁니다. 마트에서 파는 것도 하루 이틀 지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차이가 납니다. 당일 잡은 갈치는 정말 극강의 부드러움을 가졌는데요. 갈치를 낚는 꾼들은 입에 넣으면 사르르 없어지는 테라 질감이라 말하곤 하죠. 이건 포를 떴는데요. 선상에서 맛본 구운 갈치회가 자꾸 생각나서 가족들과 같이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갈치회를 먹을 때 은분 먹어도 괜찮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익은 것은 당연히 괜찮고요. 회는 잡은 지 하루 정도는 괜찮습니다. 이게 가장 빨리 부패하기 때문에 배탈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싱싱한 건 굳이 안 긁어도 됩니다. 긁으면 오히려 지저분해서 미관상 나빠지니까요.
와, 갈치 냄새가 주방에 진동하는데 아주 그냥 꽃입니다. 이건 얼음물에 넣지 않고 바로 썰어낼게요.
통통한 갈치 한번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겠다.
맛있다. 이거 아빠가 잡은 갈치지.
이게 은갈치 지대로인데, 자, 싹싹싹싹싹싹싹싹.
와, 맛있겠다.
응, 그냥 먹어. 훅훅 불어.
맛있다.
맛있지?
응.
이거 먹고. 오늘 새벽에 잡은 갈치라 확실히 부드러움이, 야, 지금도 맛있지만 한 10월 정도 되면 깨가 쏟아지겠어. 분량이, 와, 이건 갈치가 유독 분량이 되게 세게 느껴지는구나. 아. 자, 저도 오늘 처음에서 좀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었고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갯바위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이제 발목을 제가 다쳐서 요 좀 인대가 자리를 잡는 대로 갯바위 낚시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분량 채워야지.